이번 경기는요, 지금 100원님이랑, 디디님이랑 경기입니다. 지금 인원수 2명 되자마자, 지금 늘리고 있죠. 체력 증가. 역시 지금 티라노의 가장 일반적인 형태로 하고 있습니다. 마소스로 초반에 괴롭히면서, 빠른 앞마당, 견제죠. 티라노족이 좀 싸기 때문에, 이제는 공격을 한번 가봅니다. 똑같이 이제 앞마당을 가져가고 있네요. 이렇게 되면은 자원 수급 면에서는 티라노가 좀 빨라도, 시간을 두면 둘수록, 왜냐면 엘프족이 자원 채집 속도가 다른 종족 비해서 약간씩 더 빠릅니다. 멀티 간 걸 확인하자마자, 지금 이런 식으로 하고 있고요. 픽시를 앞에 놨나요? 지금 사냥을 맘대로 할 수 있을 정도라면, 이제 한방러쉬가 거의 준비되겠네요. 이테클과 이제 마나 스프레드죠. 마나 스프레드를 써서 이제 거의 하이템플러 같은 효과를 보이는 거죠. 거의 프로토스 생각하시면 됩니다. 질럿 드래곤 하이템플러 이렇게 <laughs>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지금 마구 지금, 이쪽으로 돌아왔네요. 이제 이테크를 너무 잘못 썼어요. 이테크를 너무 낭비한 그런 형태가 됐네요. 이테클이 제대로만 들어갔으면은 거의 한 3방 쏠 거 한 방밖에 못 쓰기 때문에, 다시 이쪽으로 가고 있는데요. 이쪽은 좀 경비가 허술할 수밖에 없죠. 다시 또 가고 있습니다. 이제 마스터까지 나왔네요. 네. 이 태클이 좀 아쉬운 그런 시점인데요. 하지만은, 계속 승리를 가져가면서 계속 멀티를 가져가고 있고요. 이쪽도 멀티를 가져갔습니다. 다시 또 삥 돌아오네요. 에이, 설마 이쪽으로 또 오겠어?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또 갑니다. 끊임없이 몰아치네요. 드디어 멀티를 깨버리는데, 마나 스프레드도 예측사도 잘 맞아 떨어진 것 같고요. 이쪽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데, 돌아가야겠죠. 강제 공격하고 있는데, 방법은 좋았습니다만은, 조금 이 여기 있던 유닛을 밑으로 끌고 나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, 와, 이거 대박이네요. <laughs> 함부로 못 올 것 같아요. 이럴 때는 마소스를 해야 됩니다. 아, 지금 너무 낭비했어요. 마소스를 뽑아서, 예, 마소스나 아니 켄트로스를 움직여서 켄트로스를 엘프 안쪽 깊숙이 집어넣는 식으로 해가지고 마나 스프레드를 어디다 써야 되지? 와, 이렇게 할 정도로 헷갈리게 만들어놔야 되는데, 예, 이건 너무, 예, 좀 그러네요. 예, 지금 공격력이, 방업이 상당히 잘 됐기 때문에, 아, 네, 이쪽 이거 파견시키겠습니다만은, 예, 그렇죠. 저건 미끼인 것 같아요. 미끼였던 것 같습니다. 예, 이렇게 되면은 거의, 예, 돌아오기도 좀 그렇고 가기도 그렇고, 그럼 본진은 이미 마나 스프레드가 준비돼 있고, 예, 지금, 예, 지금 어떻게 싸우냐에 따라서 지금 밑에 바뀔 것 같은데, 아, 마나 스프레드 하나 더 없나요? 아, 예, 지금 정신이 없네요. 예. 2배속인데도 정신이 없습니다. 지금, 예, 아주 깔끔하게 막을 줄 알았습니다. 예, 방업이 너무 잘 돼 있어요. 9네요. 벌써 방업이.